Round two. Fight.
아주 좋은 backdash body smash다. One two. 내가 호자라니. 어디서 맞는 거야? 아이 팔 프레임. 우리 손주. 뭐야? 가만히 있어야겠다. 어, 한 대 맞아주고. Two one. 뚝배기. 어, 이 각은 필살 콤보. 쿵따 필살 패턴. 뚝배기 깨버린다. 원양어선 각인가? 승선 완료. 오늘은 새우가 월척이구나. 뿌뿌. 가만히 계실 건가요? 빠드드. 한 번 더. 아이 봉황. 아리킥. 계속 파크로 날로 먹으려고 하시네. 아이고, 쿵따로 깼어야 되는데. 이게 쿵따로 깨면 다리를 잡을 수 있거든요. 아주 좋은 반시계 횡이다. 시트 스매시가 잘 걸리시네. 이번엔 오잡? 이거 벽 앞에서 dropkick 맞춘 다음에 상대가 뒤로 일어나면 기상킥 확정입니다. 킹에게 등짝을 보이시다니. 빠드드? 한 번 더. 빠드드? 오잡. 아우, 안 쓰길 잘했다. 어, 이 각은? 필살 콤보. 아주 깔끔하죠잉? 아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이분 방금 봉황 잡았거든요? 그런데 샤오유 공격 나오는 타이밍에 킹이 잡아서 다행이지. 어, 이것도 위험했어. 이건 진짜 위험하지. 저거 샤오유가 이득이 큰데 내가 왜 개겼을까?
뭐야? 어디서 맞는 거야? 승리 아리킥? 아, 점수 봐라. 아, 그 니나랑 했을 때 이겼어야 되는데. 설마 가신 겁니까? 수고하셨습니다.